로마서 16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읽는 것은 1절부터 4절까지 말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겐그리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몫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아멘. 오늘은 우리가 당신은 어떻게 기억되고 있습니까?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로마서 15장에서 이 로마 교회를 향해 스페인 선교에 동참해 줄 것을 요청한 후에 이제 16장에서 이 서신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로마 교회 성도들이 인사를 해야 하는 사람들을 열거를 하기 시작하는데, 이 사람들은 믿음의 동역자들로 다양한 신분과 서로 다른 인종과 다른 성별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을 향한 바울의 묘사에는 지금 사랑과 섬김과 수고의 표현이 거의 공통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고 또 하나님이 또 바울이 인정했던 믿음의 영웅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자, 이들이 없었다면 바울의 사역도 아마 없었을 겁니다. 바울은 로마서의 마지막에 이 고마운 사람들을 열거하면서 교회가 어떻게 지어지고 어떻게 동역해 가야 하는지를 지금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로마 교회 성도들도 이런 사람들처럼 기억되고 생각나는 그런 사람들로 남아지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지금 이 서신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 1절부터 2절까지 말씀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겐그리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오늘 말씀은 로마 교회의 이 서신을 가지고 간 이 뵈뵈에 대한 추천으로 시작을 합니다. 이 바울은 뵈뵈를 우리 자매이자 겐그리아 교회의 일꾼이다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이 겐그리아는 이 고린도의 동쪽에 있는 항구 도시입니다. 이 겐그리아 교회는 이 바울의 2차 전도 여행 끝자락에 마지막에 이 고린도에서 약 1년 반 정도 사역을 했을 때 이 고린도 주변으로 복음이 전해진 그 결과로 생겨난 교회가 겐그리아 교회입니다. 자, 그리고 뵈뵈는 이 겐그리아 교회의 일꾼이었습니다. 여기서 일꾼으로 번역된 이 디아코노스는 본래는 이제 집사 직분을 의미하는데 여기서는 이제 문자 그대로 교회의 좋은 일꾼으로 섬기는 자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뵈뵈는 어떤 일을 했습니까? 2절 하반절에 보니까 여러 사람과 바울의 보호자가 되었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에서 이 보호자라는 이 표현은 남성에게만 사용되는 표현인데, 그런데 유일하게 여기서만 여성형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위급할 때 도와주는 이제 후원자, 구원자 혹은 조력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이제 도와주는 자, 헬퍼입니다. 오늘날도 그렇겠지만 이 헬라 문화권에서 이 후원자의 역할을 담당할 수 있는 사람은 대개 물질이 풍요한 부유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뵈뵈가 비교적 부유한 사람으로서 경제적으로 여러 사람을 섬겼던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자, 특별히 바울은 이 서신의 기록으로 이 뵈뵈가 베푼 것에 대해서 지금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 뵈뵈를 이렇게 기록에 올리는 것은 이 편지가 읽혀지는 그 곳마다 바울을 도와서 사역하고 교회를 섬겼던 이 그녀의 섬김이 많은 사람에게 기억되기를 기대하면서 이렇게 펜을 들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이 직접 뵈뵈를 지금 로마 교회에 추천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바울은 로마에 갈 계획을 이제 세웠지만 이 로마서 15장에 보면 이 예루살렘 교회를 먼저 방문해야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지금 곧바로 갈 수 있는 처지가 아니었기 때문에 지금 이제 뵈뵈를 대신 이제 로마서 이 서신을 들려서 이제 보내는 것이죠. 지금 바울은 지금 중간에 이제 마게도냐 아가야 사람들이 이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어렵다 하는 얘기를 듣고 연보를 했던 것이 있는데 그것을 이제 전달하고 이제 가야 되기 때문에 먼저 이제 서신을 쓴 겁니다. 자, 그래서 로마로 가는 이 뵈뵈 편에 이 서신을 먼저 전달하면서 지금 바울을 대신하는 자로 지금 뵈뵈를 지금 추천하고 있습니다. 자, 그때 바울은 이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무엇을 부탁했습니까? 자, 2절 상반절 말씀해 보니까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에 합당한 예절로 영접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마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도 아마 잘 대접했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바울이 더 부탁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그 뒤에는 필요한 것을 도우라 이렇게까지도 말을 했습니다. 자, 이것은 뵈뵈를 같은 하나님의 백성이자 식구로 대우를 해주고 바울 자신이 간 것처럼 환영하고 지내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그렇게 좀 섬겨주십시오 하는 표현입니다. 따라서 로마교회 성도들이 뵈뵈를 대하는 것은 바울을 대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대신하는 자로 갔기 때문에 그렇지요. 우리는 함께 교회를 세워가는 이런 충성된 사람들을 대할 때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대표성을 가지고 앞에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귀한 사람이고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별 볼 일 없는 그런 사람입니까? 절대로 그렇지가 않지요. 교회를 섬기는 사람들은 누구이든 세상에서의 지위와 출신이 어떠하든 관계없이 이 수고와 섬김이 넘치는 이런 헌신자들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으로 대해야 됩니다. 뵈뵈는 사실 이제 이방인이었고 또 여자였기 때문에 이 사실 로마 교회에 갔을 때에 로마 교회 안에 있는 혹 유대인들이나 또 어떤 남성들이나 어떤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그를 혹 무시할 수 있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 노파심에서 바울이 더 이런 기록들을 이제 썼겠지요.
그런데 교회는 절대로 그런 공동체가 아닙니다. 서로를 대할 때 모든 자리를 귀하게 여기고 모든 지체들을 귀하게 여김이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수고와 섬김이 넘치는 이런 헌신자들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가족처럼 지체로 이렇게 대해야 됩니다. 함께 교회를 세워가는 귀한 동역자로 여기고 그렇게 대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모든 사역에는 이런 이름 없는 무명의 그리스도인 동역자들이 곳곳에서 충성함으로 빛나고 있다는 것을 그들의 이름을 열거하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3절과 4절에도 또 계속해서 이름이 거론이 됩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몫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가 감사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얘기는 바울이 지금 얼마나 지금 이 사람들에게 감사하고 있는지 그것을 지금 표현하고 있지요. 편지를 전달하는 뵈뵈에 이어서 지금 바울의 마음속에 제일 먼저 지금 떠오른 사람이 또 있습니다. 누구였습니까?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였습니다. 이 브리스가는 브리스길라의 이제 애칭인데, 자, 이 가정은 바울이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할 때 만났던 사람들입니다. 자, 그들은 원래 이제 로마에 살았었는데 이 바울을 만날 당시에 로마 황제 이제 글라우디오의 유대인 추방 명령 때문에 이제 로마를 떠나서 잠시 이 고린도에 와서 살고 있었습니다. 자, 바울과 만난 이제 이 고린도에서 함께 사역했던 이 사람들은 서로에게 대단히 영광스럽게 복된 그런 사역들을 서로가 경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바울에게도 그랬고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이 부부에게도 바울을 만나서 함께 교회를 섬기고 세우는 이 사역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복된 시간이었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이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이다. 바울의 전도 여정에는 많은 위험들이 있었습니다. 고린도에서도 그는 이제 유대인들의 이제 대적을 당했습니다. 그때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바울을 사랑함으로 그를 구하기 위해서 위험을 무릅쓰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자, 인간적으로 그들은 이제 바울의 생명의 은인들이었지요. 그래서 바울뿐만 아니라 바울을 아끼는 모든 교회와 성도들은 이 아굴라 부부와 이 부부의 수고와 헌신에 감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행적을 모든 사람들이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아마 개인적으로도 너무 고마웠을 테지만 이 귀한 사역자들이 이 일을 감당할 때에 큰 도움을 줬던 사람이다 이렇게 알려지면 주변에 있는 많은 교회들도 얼마나 고마워하겠습니까? 특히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부부는 이 자기들의 집을 또 교회의 예배 장소로도 이렇게 제공을 했습니다. 자, 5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여러분, 개인의 가정을 공적인 장소로 오픈하는 것이 쉬운 일입니까? 어려운 일입니까? 예, 쉽다면 쉽다고 얘기할 수도 있고 어렵다면 어렵다고도 얘기할 수 있는데, 사실은 개인의 가정에 있는 모든 것을 오픈한다는 것은 이제 어려운 일입니다. 한 번의 초대도 아니고 지속적으로 다른 사람들이 계속해서 방문하고 오랜 시간 동안 집안에 머물면서 집안의 기구들을 공유해서 사용하는 것은 굉장히 이제 불편한 일입니다. 어른들이 그렇게 헌신된 결정을 하여도 또 가정의 어린아이들이 그것을 용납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또 다른 문제이죠. 어쩌다가 가정을 오픈해서 저희가 이제 구역 모임을 하지 않습니까? 구역 모임 하나를 하려고 해도 굉장히 신경 쓰입니다. 그렇죠. 청소하고 준비하고 사람들을 초청하고 사람들이 이제 방문하고 간 다음에 또 마무리하고 정리하는 일들. 그런데 이제 어른들이 정말 귀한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헌신을 할 때에 아이들은 또 다릅니다. 예, 어쩌다가 이제 가정을 오픈해 구역 모임을 하면 이제 아이들은 이제 자기중심적인 생각들이 많기 때문에 특별히 이제 자기중심적인 이 시대의 아이들은 이 자신의 공간과 물건을 공유하는 것에 대해서 더 큰 어려움을 느낍니다. 하지만 이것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살았던 시절에 더 쉬웠다는 말은 절대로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의 가정을 다 내어주기까지 그들이 교회와 성도들을 사랑한 것은 그 당시도 아무나 할 수 있는 그런 일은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들의 헌신과 섬김이 있었기에 그 땅에 교회가 서고 복음의 열매가 맺힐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게 열매가 된 대표적인 사람이 누굽니까? 오늘 5절 이제 마지막에 나오는 에베네도라는 사람입니다. 오늘 5절에서 그는 이제 아시아 전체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익은 열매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처음 전도했던 사람들 기억하십니까? 처음 내가 복음을 전해서 구원받았던 사람 기억하십니까? 특별하죠. 예, 바울에게 있어서 이 에베네도가 그랬습니다. 지금 아시아 전체에서 처음 이 구원을 받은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이 아시아는 지금 어디를 말하는 겁니까? 지금 킹 제임스 성경에서는 이 아시아를 아가야다라고 이제 밝히고 있습니다. 이 당시 로마는 이 그리스 반도를 이제 두 개의 주로 나누어서 이제 이 명칭을 했는데, 북쪽에 있는 주가 마게도냐입니다. 그리고 남쪽에 있는 주가 아가야입니다. 그래서 이 아가야와 마게도냐 성경에서 이렇게 말을 하면 그리스 반도 전체를 가리키는 말이 이제 아가야와 마게도냐입니다. 근데 그 아가야 안에 있는 주요 도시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덴, 고린도, 겐그리아 같은 이런 도시들입니다. 근데 이 에베네도라는 사람은 그리스 남쪽 지방인 아가야 전체에서 첫 번째 열매였습니다. 그런데 고린도전서 16장 15절에는 이 스데바나의 집이 아가야의 첫 열매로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지금 고린도 전서에서는 스데바나 개인이 아닌 스데바나의 가정이 아가야의 첫 열매였다고 말했던 점을 미루어 보아서 지금 에베네도는 아마 개인으로 처음 구원받은 사람이라서 첫 열매다 이렇게 얘기했을 수도 있고, 또 스데바나의 집은 처음 구원받은 가정이기 때문에 처음 구원받은 가정이다 아마 이렇게 얘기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아니라면 이 에베네도가 스데바나의 가족 중 처음 믿은 사람이었는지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의 동역으로 인해서 이 에베네도라는 열매가 맺혔다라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 외에도 우리가 이름도 생소하지만 바울에게는 기억에서 지울 수 없는 숨은 동역자들이 아주 많이 있었습니다. 자, 6절부터 이제 9절까지 말씀 제가 쭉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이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여기 나오신 이름들 다 아시겠습니까? 굉장히 생소하지요. 이처럼 초대교회에는 복음 전도자들의 일을 도우며 그들을 섬긴 이름 없는 이런 귀한 동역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자, 그 가운데 마리아와 같은 여자도 있었고 또 바울은 자기 친척들인 안드로니고와 유니아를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바울과 함께 옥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자, 그들은 사도들에게 인정을 받은 자들이었고 바울이 회심하기 이전에 이미 먼저 믿은 자들이었습니다. 지금 여기서 사도들에게 인정을 받았다라는 말이 있는데 지금 다른 번역본에서는 사도들에게 유명히 여김을 받았다라고 번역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좀 전에 읽고 나서 아, 무명한 사람들이다, 잘 모르겠다 이랬는데 그 당시에 사도들에게 유명히 여김을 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시대에는 잊혀진 무명의 사람이 당대에는 너무나 잘 알려진 사람들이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였습니다. 얼마나 교회를 잘 섬겼던지, 얼마나 사람들에게 유명했던 사람인지 그 당시에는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암블리아, 우르바노, 스다구에 대해서는 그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개인의 행적은 알 수 없지만 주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동역자였고 바울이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이다라고 이렇게 이 사람들에 대해서 묘사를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누군가를 소개할 때 이 사람은 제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하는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나의 정말 친한 사람입니다 정도의 표현이 아닙니다. 이 사람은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라는 표현은 내가 목숨보다 소중히 여기는 그런 존재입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지요. 사랑한다는 것은 나보다 더 사랑하고 아끼는 것을 사랑한다는 이 표현을 쓰기 때문에 내가 정말 목숨처럼 소중히 여기는 존재입니다, 이런 표현입니다.
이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바울에게 있어서는 정말 소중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교회를 그렇게 사랑하고 교회를 함께 세워가는 지체들, 오늘 우리가 그렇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예. 내가 정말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들은 나에게만 잘하는 사람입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동일한 시대에 정말 함께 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함께 세워가고 있는 우리 옆에 있는 이 모든 지체들이 정말 우리의 동역자들이고 정말 우리의 목숨보다 사랑해야 될 대상들입니다. 여러분은 이 교회를 그렇게 사랑하고 함께 세워가는 지체들을 그렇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의 지체들을 소개할 때 그리고 이 말을 꼭 떠올려서 한번 얘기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사랑하는 누구누구 형제입니다. 내가 정말 목숨처럼 아끼는 누구누구 자매입니다. 한번 이렇게 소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의 마음에 이 사람을 생각하는 생각들이 아마 많이 달라질 겁니다. 자, 또 이어서 문안해야 될 사람들을 언급하는데 10절과 11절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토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깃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아벨레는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았다고 말하고 있는데 여기서 인정함을 받았다는 헬라어 표는 어떤 극심한 시련을 통해 신앙의 연단을 단단히 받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아벨레는 자기에게 임한 시련을 극복하면서 교회에 헌신된 자로 이 교회에 굉장히 두터운 신임을 받았던 사람이 지금 아벨레입니다. 또 바울은 이 아리스토불로에게 권속에게 꼭 그에게 속한 자들에게 문안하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지금 아리스토불로에게 문안하라 이렇게 얘기한 것이 아니라 그의 권속에게 속한 사람들에게 문안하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가 이미 죽었거나 아직 믿지 않은 사람이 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족들은 현재 믿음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 가족들에게 문안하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또 나깃수, 뒤에 나오는 이 나깃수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나깃수는 지금 로마의 역사가이자 정치가였던 수에토니우스의 증언에 의하면 이 사람은 로마 황제 티베리우스의 노예로 있다가 해방된 이제 자유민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 권모술수에 굉장히 능했던 또 돈이 많은 부자였습니다. 자, 이후에 이 나깃수는 로마 황제 글라우디오의 큰 호의를 받고 권력을 휘두르는 이 권력의 자리에도 올랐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역사 기록에 보면 매우 악했던 사람이 지금 나깃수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의 가족 중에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어떤 가족 중에 누군가 악하다고 예수님 믿는 사람이 안 생기는 게 아닙니다. 굉장히 역사에 기록될 정도로 악했던 사람인데 그의 가족들 중에 예수님 믿는 사람이 생겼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이지요.
이처럼 하나님의 구원은 어떤 환경 속에서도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믿는 이들은 매우 악한 사람의 가정 속에서도 반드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고통도 있겠지만 그들은 그 가정 안에서 그 가정을 구원시키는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어떤 사람들이 언급되고 있습니까? 자, 이제 12절부터 우리 이제 마지막 16절까지입니다. 주 안에서 수고한 두루베나와 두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숭그리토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올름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바울은 이제 마지막으로 많은 수고를 한 여러 성도들을 지금 문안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지금 루포는 이 마가복음 15장 21절에 언급된 그 루포와 동일한 인물로 이 골고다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진 구레네 사람 시몬의 아들입니다. 그는 이제 아버지 구레네 시몬이 겪은 십자가를 지는 그 사건 때문에 이 초대교회 당시에 또 이 로마 교회 성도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잘 알려진 이 유명하고 유력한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이 루포의 어머니, 곧 구레네 시몬의 아내였던 여인을 내 어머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주 안에서 받았던 사랑과 은혜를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지요. 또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들이라는 표현에는 이름이 언급되지 않은 다른 여러 사람이 또 더 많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암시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바울은 로마에 있는 성도들 중에 자신이 아는 사랑하는 성도의 이름을 일일이 언급하면서 문안하라는 말을 오늘 이 본문 전체에서 17번이나 사용을 했습니다. 여러분, 문안은 성도의 사랑의 교제의 한 표현입니다. 단순히 뭐 방문하라, 찾아가라 이 정도 표현이 아니라 우리가 기억하고 잊지 말고 가슴에 새겨야 되는 그 이름, 그 사랑하는 사람들을 떠올리는 그 표현이 지금 문안하라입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함으로 서로 문안해야 되고 서로의 바른 신앙생활의 발전을 위해서, 자라감을 위해서 함께 그렇게 문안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많은 이들이 주의 일을 위해서 이렇게 협력하고 동역하고 수고했습니다. 세상에서는 우리가 잊혀졌지만 하나님께는, 우리 서로의 동역자들에게는 그렇게 기억되는 그런 성도들이 되고 또 그런 동역자가 될 수 있는 새삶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